자, 안녕하세요. 5분만족 채널입니다. 오늘은 제가 용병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까 해요. 저도 뭐 이렇게 디아블로 하다가 소문을 들었는데요. 헬 용병보다 노멀 용병이 더 세다더라고요. 그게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돼가지고, 일단 제가 용병 지금 89레벨 프레이 용병이거든요. 얘를 지금 헬 vs 노멀. 자, 일단 헬 용병 89레벨 비크샤트 프레이 용병이고요. 한글로 쓸게요. 기도 용병이고, 자, P 1790 힘 189 인 152 피해 167-187 방어 1317, 그리고 원래지는 50% 헬 기준입니다. 요거 아이고 오타가 이거 헬 기준 이렇게 돼 있고, 뭐 크게 차이 날 게 없을 것 같은데 노멀 용병이 더 세다는 말은 뭐 스탯이 센 건지, 스킬 수치도 한번 적어 볼게요. 찌르기 26레벨에 235%에 60에 8.2고요. 기도 16렙 17 플러스 30.6 거리 마나 3.5. 자, 이렇게 좀 구성되어 있고,
여기선 안 돼.
여기 현재 헬입니다. 지옥. 자, 그러면 비슷한 89렙 프레이 용병 고영화로 노멀로 한번 가볼게요. 이게 노멀 용병이 더 세다? 그럴 수가 있나? 자, 일단 노멀로 왔고요. 자, 똑같이 액트 2 루트 골레임 그레이지한테 갑니다.
자, 봅시다. 프레이, 프레이. 아, 있네요. 아, 얘가 1렙, 아, 1렙 높다. 뭐 1렙 높으면 더 좋죠 뭐. 자, 아까 써놨던 거 잠깐 볼게요. 찌르기 26레벨. 어? 잠깐만. 레벨이 1 차이 나긴 한데. 찌르기 레벨이 28. 235에 66에 8.2. 더 세다. 뭐지? 기도. 기도도 레벨 높아요. 18레벨. 21에 34. 에? 무슨 일이야 이게? 에? 아이템 다 뺐지? 이렇게 헬에서 가져온 애고요. 수치는 여기 적혀 있어요. 그죠? 1790에 뭐 189 다 적혀 있고, 기도 수치하고 다 적혀 있어요. 뭐야, 이건 또 올랐네. 28. 아, 헬에 오니까 이건 바뀌었나봐요. 이거 다시 쓸게요 그러면. 아무튼 지금 1레벨 높은 거 한번 고용해 볼게요. 하자대. 하, 이름이 언제 하자대? 자, 고용을 했고, 잠깐만, 어이, 어디 갔어? 피, 어? 뭐야 이거? 어? 이 뭡니까 이거? 노멀 <laughs> 노멀 용병이 더 세요. 확인. 1레벨 차이 나기는 한데 잠깐만요. 90레벨이고 하자대 똑같이 기도고요. P 2030. 차이 많이 나는데요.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. 피해 188에 209. 와, 피해 차이 엄청 많이 나는데? 방어 1487. 원래지는 헬 가서 나중에 확인하고요. 28에 18. 찌르기하고 기도는 똑같아요. 근데 <gasps> 스탯 차이가 아무리 1레벨이 높아도 힘이 1업당 2 올라가거든요. 민첩은 1업당 1로 알고 있어요.
황당하다. 일단 노멀 용병이 셉니다. 스킬하고 이거는 같은데 기본 스탯이 좋아요. 우와, 이 들리는 소문을 또 확인하는 재미가 있는데요, 이거. 이 영상 보신 분들은 용병 노멀에서 꼭 고용하세요. 노멀에서 스탯 차이 많이 납니다. 이 상태에서 아이템 끼워 볼게요. 아이, 신기하네 이거. 통찰하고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아직 사용할 수 없답니다. 그렇답니다.
유용하게 쓰겠습니다.
아, 용병 갑옷은 어스름으로 바꿨어요. 저는 한 2000방 정도 나오죠. 하급이라서 그래요. 하급이라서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아유, 용병 형님 목소리가 좋네.
유용하게 쓰겠습니다.
안다 대가리에 랄룸 박았고요. 이렇게 해서 딱!
유용하게 쓰겠습니다.
자, 이렇게 해서 헬로 넘어가 볼게요. 아이, 들리는 소문 확인하는 재미가 있네요. <laughs> 아, 참나 희한하네. 헬에 와도 레진 당연히 풀이고요. 18에 28, 28렙에 18렙, 28렙에 18 똑같고요. 아, 차이 난다. 이거 노멀 가세요. 노멀 가서 고용하시는 게 좋겠네요. 오늘 영상 짧게 이렇게 준비했고
좋은 하루요.
소문이 사실인 걸 확인했네요. 구독도 조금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